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 세 구절에 대한 말씀에 대한 제목은 수없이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한 나는 하나님께 무엇을 약속했나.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오면서 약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 또 우리가 어떤 고통스러울 때 우리가 하나님께 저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라고 우리가 많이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살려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삶을 살아가면서 나는 하나님께 도와달라라고 도움을 청하였는데 나는 하나님께 드린 것이 무엇이 있는가? 하나님, 저는 하나님께 이것을 드리겠습니다. 이러이러한 것을 나는 행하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내가 드리고 서원한 것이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이십이 절 말씀에서 이 야곱은 조건부적인 그러한 약속을 하나님께 행하죠. 다시 말해서 이 야곱이 형의 그 위협으로부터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집을 떠나서 그 피신하는 삶에서 자신의 생명의 그 안전을 보장해 주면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 가운데 십분의 일을, 다시 말해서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겠다라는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창세기에서 십일조는 첫 번째 나오는 그 말씀이 창세기 십사 장에서 아브라함이 살렘왕, 오늘날의 예루살렘이죠. 그 살렘왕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린 것이 나오죠. 창세기를 포함해서 구약에서 십일조는 성전에서 드려지는 것으로 이제 성전에서 봉사하는 레위인과 제사장 그리고 가난한 이들을 구제하는 것에 쓰여졌습니다. 이와 같이 쓰여졌던 십일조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곱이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야곱이 약속한 그 십일조의 의미를 상고하고자 함이 아니라 내 인생의 고비와 위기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수없이 많이 도와달라고 했던 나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약속하는 것이 있는가를 깨닫고자 하는 것입니다. 삶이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해왔습니까? 우리는 앞날에 대하여 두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도와달라는 기도를 수없이 많이 했을 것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배가 고플 때나 몸이 편안하지 않을 때마다 자기를 돌보아주는 그 양육자에게 지체하지 않고 혹은 울음을 터뜨리며 불편함을 드러내는 것처럼 간구해왔습니다.
성인이 된 우리도 어린아이가 배고픔을 참지 못해 어머니를 향해 울음을 터뜨리는 것처럼 우리도 불안감을 줄이거나 배고픔을 혹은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수없이 기도해 왔을 것입니다. 배고픔이나 몸의 불편을 어머니에게 호소하여 만족감과 그리고 평안함을 얻고자 하는 그러한 어린아이의 욕구처럼 성인된 우리에게도 동일한 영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우리의 지난날의 그 삶을 돌이켜볼 때 그 욕구가 어떠한가를 우리는 알 수 있죠. 경제적인 문제가 있을 때마다, 그리고 건강에 문제가 있을 때마다, 그리고 인간관계에 그 문제가 있을 때마다, 또는 병원에서 의학적인 검사를 할 때마다 우리가 취하는 태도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우리가 하나님께 어려울 때 무엇을 하나님께 간구했는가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자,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길, 비록 내가 형의 위협에 의해서 피신해서 도망가는 그런 삶의 현실이 되었지만 나는 마침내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소원하며 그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 길에서 내가 평안히 삶을 살고 안전이 확보되어지고 먹을 음식, 입을 옷을 하나님께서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시고 채워 주시면은 라고 이제 조건부적으로 말하고 있죠. 자, 우리도 이와 같이 이런 야곱이 하나님께 조건부적인 그런 기도, 자, 야곱과 야곱이 행했던 그런 동일한 방식으로서 우리가 기도할 때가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방금 읽은 이 말씀에서 야곱은 자신의 그 어려운 그 인생길에서 자신과 함께 있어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먹을 것, 입을 것, 그리고 안전을 확보해 줄 것을 하나님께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이와 같은 그 야곱의 요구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본능적인 욕구의 그 욕구 상태에 있는 그런 유아와 같은 그런 유아의 수준인가, 아니면 받는 만큼 하나님께 되돌려주는 성숙한 신앙인인가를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초점을 두는 것은 야곱의 믿음에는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해 주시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체험이 있었다라는 것을 본문 앞부분의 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십육 절 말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자, 형의 그 위협 속에서 그 형을 피신해서 도망가는 그의 현실에서 이제 길에서 돌을 베개로 삼아서 유숙하면서 잘, 잠을 자는 그러한 어려운 그런 위기의 그런 상황 가운데서조차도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있다라는 것을 그가 체험을 했죠.
동시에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본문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세 구절 전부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하나님께 내가 이러이러한 것이 필요한데 이러이러한 것을 해주시면 먹을 음식과 입을 옷, 그리고 내게 안전을 보장해 주시면 나는 하나님께 내가 가진 것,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가운데 십분의 일 곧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한 것은 바로 아브라함이 하나님과의 그 관계에 있어서 친밀한 믿음의 관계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오늘날 적지 않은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과 그리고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시하며 사는 것보다, 그러니까 영적인 성장을 중시하는 것보다 교회라고 하는 그런 종교적인 사회 속에서의 그 사교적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 그런 것을 갖는 것보다는 자, 종교적인 행복이나 번영을 추구하면서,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그 수직적 관계보다도 수평적인 인간관계의, 인간과의 관계를 더 중시하며 자신의 어떤 번영과 어떤 그런 종교적인 행복을 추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종교적 삶의 방식은 내가 다른 사람보다 지식적으로 혹은 물질적으로 혹은 기능적으로 혹은 문화적으로 우월하다라고 하는 그런 외적인 가치를 중시하는 삶으로 이끌어가는 것이죠. 본문의 야곱은 십육, 본문 앞부분의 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거룩하신 하나님과 가까운 그런 영적인 관계 속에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하나님을 체험함을 통해서 야곱이 어떻게 고백합니까? 비록 길에서 노숙, 유숙을 하면서 돌을 베개로 삼아, 돌을 베개로 삼아 잠을 자는 그런 현실 가운데서조차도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있다라는 것을 그가 깨닫고 체험했다라는 것이죠. 십육 절에 나오는 이 잠에서 깬 야곱은 바로 분노에 가득 차 이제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가는 두려움의 현실에 그가 있었죠. 바로 그렇게 형을 피해서 도망가는 두려움의 그 현실에 있었음에도 자신의 도망가는 그 거친 길에서 하나님이 함께해 주고 있었음을 야곱은 체험을 하였습니다. 다시 말씀을 반복하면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형을 피해서 도망가는 그 두려움, 인생의 위기 가운데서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그와 함께 하셨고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그가 체험을 하고 그가 깨닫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은 야곱의 하나님 체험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이끌어준 본질적인 힘이 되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신뢰하게 될 그 결정적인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체험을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삶에 필요한 어떤 양식과 그리고 옷 그리고 안전을 다시 아버지 집으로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데 그 필요한 모든 것 안전을 지켜달라고 하나님께 그런 간구를 할 수 있었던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가 본문에서 초점을 두는 것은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에게 필요한 것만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인정하는 야곱의 그가 가진 그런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비록 그가 하나님 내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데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형이 지금 이렇게 나를 죽이려고 보복하기 위해서 쫓아오는데 그러한 내 현실 가운데서 안전이 절대 필요합니다. 그리고 내게 먹을 것 입을 것이 필요합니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그리고 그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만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의 필요만을 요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 가운데서 그 모든 것 가운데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하나님께 받고 그리고 자신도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이제 야곱이 하나님께 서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을 인정하는 그런 야곱의 믿음을 우리가 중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인정하는 믿음이 있습니까? 본문의 야곱은 이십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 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이라는 말을 했는데 바로 이것은 자신이 소유한, 야곱이 그가 가진 소유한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서 하나님이 소유자가 되어 주신다라는 것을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인정하는 믿음을 그가 야곱이 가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야곱의 믿음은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욥이 고백한 그 욥의 믿음과 동일한 믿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자, 이 욥은 자신이 가진 자신의 가족들, 그가 가졌던 사랑하는 자녀들, 자, 일, 모든 가축들, 재산들을 그가 잃어버리고 그가 이런 고백을 한 거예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내가 과거에 잃어버리기 전에 가졌던 그 모든 것들도 그 하나님께서 주셨다. 내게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거두어 가신 이도 하나님이시다라고 욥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욥은 하나님의 소유를 인정한 욥의 믿음이죠. 욥의 믿음을 볼 수 있는 어떤 믿음? 하나님께서 소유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소유자다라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소유를 인정한 욥의 믿음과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그 야곱의 믿음과 동일한 믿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생각할 수 있죠.
본문 이십이 절 말씀에서 야곱은 자신이 가진 것의 그 소유가 하나님께 있음을 그가 드러냈죠. 그리고 자신이 소유한 것이라도 다시금 하나님께 십일조로 드리겠다라고 하나님께 서원 약속을 하고 있죠. 곰곰이 저의 경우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삶의 어려움이 발생할 때마다 그리고 몸의 건강에 이상 증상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어린아이와 같이 먹여달라 그리고 도와달라라고 수없이 간구해왔죠. 어리석게도 수없이 도움을 요청했지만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하나님께 요청했지만 그러나 야곱처럼 하나님께 내 희생을 드려 하나님께 약속한 것이 없음을 깨닫습니다. 야곱은 형의 분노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아버지 집에서 형과 아버지를 속이며 아버지의 그 절대적인 복을 누리면서 삶을 살아왔죠. 그래서 오직 자기만 위하여, 자기만을 위하여, 자기가 받는 복, 자, 그것만을 위하여 아버지의 복을 쟁취하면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삶의 어려움, 삶의 위기가 닥쳐왔을 때 야곱은 그의 삶이 바뀌었습니다. 비록 약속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자신의 소유를 내놓겠다, 십일조를 드리겠다라고 서원하고 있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인생에 문제가 있을 때마다 야곱처럼 하나님께 달라고 기도합니까? 자, 그러한 기도 속에 내게 있는 소유를, 내가 가진 소유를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인정하며 하나님께 내 가진 것의 소유를 드리겠다라는 그러한 하나님과 약속을 맺는 그런 관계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요. 다시 우리에게 삶이 어려워서 두려움과 그리고 고통스러운 삶이 찾아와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약속을 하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